안녕하세요. 부천시 송내동 전액대출 가능한 신축 쓰리룸 빌라의 두 번째 타입입니다. 조금 더 저렴한 타입이고요. 초중고등학교 오 분 거리에 포진해 있어서 가족 거처로도 좋고 계약금 백만 원만 있으시면 분양가 전체 전액대출로 진행 가능한 현장이라서 입주금 부담도 적어서 좋습니다. 호호하우스의 추가 여유자금 대출은 삼 퍼센트대 저금리 전국 최고 조건의 대출입니다. 필요하신 분들은 꼭 이용해 보시고요. 갖고 계신 기대출 때문에 대출이 안 나오시는 분은 희망자에 한해서 기대출을 먼저 상환해드려서 대출이 진행 가능하시게 도와드리고 있습니다. 이래저래 다양한 방법으로 어려운 상황들을 풀어내드리고 있으니 무직자, 주부님, 악성채무로 시달리시는 분들, 이런 것 때문에 내 집 마련 포기하시는 분들 혼자 고민하지 마시고 어려움이 있으시다면 언제든지 유선문의 주시기 바랍니다. 전국에서 가장 좋은 조건의 저금리 대출을 활용해서 모든 분들이 집 구하실 때 비용 부담이 없는 그날까지 최고 조건이 필요하시다면 부담 없이 문의 주세요. 감사합니다.